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새해입니다. 설날이지요. 우리 유치님들, 가족들, 친지분들하고 행복하게 즐겁게 지내시고 있는지요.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만남을 자제하고 이렇게 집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올 한 해도 건강하시고요. 하시고자 하는 꿈 이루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우리 오미크론 코로나가 사라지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. 아유, 하늘도 너무너무 맑고 예쁘네요. 하늘이 너무 예뻐요. 남은 연휴 잘 지내시고요. 늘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 하늘이 예뻐서 한번 다시 하늘을 찍었답니다. 촬영했답니다. 늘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